안녕하십니까, 최윤석 팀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요즘 구하기 어려운 차량을 또 출고하러 나와 있는데요. 이제 포르쉐 카이엔 쿠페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뭐 저저번 달까지만 해도 물량이 좀 넉넉한 상황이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이제 물량이 점점 구하기가 어려워지고 있고, 특히나 뭐 인기 컬러인 뭐 블랙, 크레용 이런 색깔들은 진짜 하늘의 별 따기일 정도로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 최 팀장은 이렇게 바로 출고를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유튜브를 통해서 또 문의를 주신 고객분이십니다. 뭐 지금 출고까지는 진짜 딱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됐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포르쉐 카이엔 같은 차량 빨리 받아보실 수 있는지 영상에 또 설명을 담아 드릴 거고요. 보시는 차량은 옵션가 포함해서 이제 1억 7,270만 원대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은 이제 거진 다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이 디자인부터 보시면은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하단부의 범퍼 모양도 조금 더 확장이 되어 있고, 이제 또 블랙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다 all black으로 맞춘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all black을 너무나도 좋아하는데 이 차량은 진짜 제 마음에도 쏙 들 정도로 굉장히 멋스럽게 잘 나온 차량이고요. 뭐 사실 디자인적으로는 저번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을 드려놨기 때문에 카이엔 같은 차량을 어떻게 받으셔야 되는지 조금 중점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인디오더를 넣거나 아니면 스탁을 이용하시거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 있는데, 인디오더를 넣게 되면 내가 원하는 뭐 사양에 그대로 발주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맞춘 차량을 이제 인도를 받게 되실 건데, 그렇게 되면은 한 이제 1년에서 1년 반 정도는 소요가 된다는 게 조금 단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스탁 차량이란 이제 원계약자가 오더를 넣어놨고 입항까지 돼서 출고를 하면 되는 상황이었지만 뭐 개인 사정이나 단순 변심으로 인해 취소가 되어서 물량이 갑자기 튀어나온 재고를 뜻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딜러사에서 미리 오더를 넣어놓고 이제 시기에 맞춰서 출고가 되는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물량들을 이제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스탁을 잡아보시면은 보통 뭐 길어야 한 2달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일반 분들이 스탁 재고를 구하는 게 진짜 하늘의 별 따기니까 그게 조금 어려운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스탁 재고를 잡아드리는 거는 제가 다 누구보다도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측면으로 한번 또 넘어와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휠 디자인이거든요. 카이엔에서 이제 RS 스파이더 휠인데 이게 신형으로 나오면서 디자인도 좀 변경이 됐습니다. 조금 더 날렵하면서도 좀 스포티한 매력이 넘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블랙 휠 마감 처리를 해뒀고요. 이 윈도우 몰딩이라든지 이쪽 측면부를 보셔도 다 블랙입니다. 다 블랙이고, 이 뒤쪽에서도 마찬가지로 리어 램프부터 이거 포르쉐 마크, 카이엔 마크까지 전부 다 all black으로 도배를 해놨습니다. 이게 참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적재 공간까지도 보게 되면 쿠페라고 해서 뭐 전혀 좁지가 않죠. 확실히 넓고, 카이엔 쿠페라고 해서 적재 공간이 절대 협소하지가 않고 일반형과 큰 차이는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실내도 한번 보게 되면 보통 이제 레드를 또 많이 찾아주시기도 하는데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약간 와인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Bramble 시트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보라색 빛의 계열을 띠고 있는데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거든요, 실물로 보시게 되면. 그리고 뒷자리도 한번 보게 되면 벨트도 레드로 포인트를 줘놨고 공간성도 굉장히 넓습니다. 뭐 패밀리카로도 많이들 찾아주시니까 그 공간성은 사실 이미 넓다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런 포르쉐 차량은 정말 발품을 많이 팔아야만 좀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그만큼 물량 구하기가 어렵다는 건데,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담당자를 정말 잘 선택해 주시면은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저의 경우에는 이제 전국에 있는 딜러사 전체와 제휴를 맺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빠른 정보력으로 이제 고객분들께 스탁 재고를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단 이제 특성상 리스로만 가능하신 점을 꼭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진행 순서로는 저에게 일단 연락을 당연히 주셔야겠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찾아주시면 되는데 원하시는 컬러, 색상을 말씀 주시면 제가 그에 맞는 재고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견적 안내도 도와드릴 거고, 견적이 괜찮으시다 하시면은 이제 바로 딜러사로 계약금을 잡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출고 일정만 잡으면 됩니다. 생각보다 의외로 간단하기 때문에 언제든 전화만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사항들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